안녕하세요. 베리어스 커스텀입니다. 오늘은 F10 차량 스키쓰루 작업을 하러 오셨고요. 이 차량은 이제 528i Pro Edition 차량이 입고가 되었습니다. 작업은 다 완료가 되었고요. 자, 이쪽에 보시면은 자, 원래는 여기 판이 하나가 이제 막혀 있으신데 어떠한 긴 장비, 낚싯대나 스키 이제 장비를 이제 실을 때 아무래도 이 트렁크 공간은 짧기 때문에 넣으실 수가 없는 부분을 이렇게 이제 문을 하나 달아서 긴 장비를 실을 수 있게끔 시공을 해드렸고요. 자, 이 문은 뒤에서도 열 수 있게끔 이렇게 스위치가 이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제 앞에서도 열고 닫고 가능하시고 뒤에서도 이제 열고 닫고가 가능하십니다. 자, 이제 뒷좌석에서 바라봤을 때도 자, 이렇게 깔끔하게 마감재로 마감해서 이제 작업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이제 골프채나 이런 긴 장비를 넣었을 때 뒷좌석에 모두 두 명이 이제 탑승할 수 있게끔 이 스키쓰루 중간으로 이렇게 빼서 이제 넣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스키쓰루 시공은 1시간에서 1시간 반 소요가 되시고요. 이 차량 시공은 이제 3 시리즈나 아니면은 5 시리즈, 그리고 벤츠, 아우디 차종별 상관없이 시공 사례 이제 시공이 이제 가능하시고요. 예약은 미리 2, 3일 전에 예약을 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자, 길이를 보시면은 이렇게 길이가 길다 싶으시면은 이렇게 중앙으로 넣으실 수가 있고요. 자, 이 작업은 저희가 11년도부터 개발을 해서 아직 현재까지는 계속 꾸준한 이제 제품이고요. 꾸준하게 이제 시공하는 제품. 이제 겨울이 오기 전에 이 가을, 이제 10월달, 11월달 이때 시공이 제일 많기 때문에 예약을 미리 해주시면 되고, 이렇게 해서 작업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자, 이제 시공 부분이나 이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은 전화나 댓글 남겨주시면은 또 상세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